아버지, 소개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창룡테크 회장실. 오후 햇살이 마호가니 책상을 비추고 있었다. 박노진은 서류에서 시선을 떼고 아들 준서를 바라봤다. 31살 회사 기획실장. 이제 결혼할 때도 됐지. 드디어 왔구나. 노진은 속으로 만족스러워했다. 지난 몇 달간 준서가 주말마다 외출하고 전화 통화가 잦아진 걸 눈치채고 있었다. 어느 재벌가 영애일까? 아니면 외교관 딸? 최소한 로스쿨이나 의대 출신이겠지.
윤지안입니다. 시립도서관에서 사서로 일하고 있어요.
문이 열리고 여자가 들어왔다. 노진의 미소가 굳었다. 아니, 정확히는 얼어붙었다. 소박한 베이지색 면 원피스. 여러 해 사용한 듯 손때 묻은 갈색 가죽 가방. 화장기라곤 찾아볼 수 없는 얼굴에 묶은 머리는 장식 하나 없이 단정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인사했다.
처음 뵙겠습니다. 윤지안입니다.
목소리마저 잔잔했다. 마치 도서관 열람실처럼.
아, 네. 반갑습니다.
노진은 기계적으로 악수를 건넸다. 지안의 손은 놀랍도록 차갑고 작았다. 준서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지아는 제가 정말 존경하는 사람이에요. 아이들한테 책 읽어주는 걸 보면 천사 같다니까요.
노진은 대답 대신 애매한 미소만 지었다. 식사는 어색했다. 노진은 고급 한정식당을 예약했지만 지아는 젓가락질조차 조심스러워 보였다. 대화를 시도했지만 번번이 네, 감사합니다라는 짧은 답변만 돌아왔다.
이게 내 며느리감이라고?
노진은 속으로 한숨을 쉬었다. 사업 파트너들과의 모임, 회사 행사, 해외 바이어 접대. 이 여자가 그 자리에 어울릴까? 준서는 분명 착각하고 있는 거다. 젊은 나이에 사랑에 눈이 멀어서.
잘 먹었습니다. 회사 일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겠습니다.
노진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준서의 얼굴이 굳었지만 그는 신경 쓰지 않았다. 회사로 돌아온 노진은 창밖을 내다보며 생각에 잠겼다. 준서에게 뭐라고 말해야 할까? 아들놈이 고집이 세서 정면으로 반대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텐데. 똑똑.
회장님, 급한 일입니다.
비서실장 김태수가 긴장한 얼굴로 들어왔다.
뭔데?
신제품 설계도가 유출된 것 같습니다. 경쟁사 쪽에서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첩보가 들어왔습니다.
노진의 표정이 차갑게 굳었다.
언제부터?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최근 2달 사이 회사 내부망 접속 기록에 이상한 패턴이 발견됐습니다.
두 달.
노진의 머릿속에 퍼즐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준서가 그 여자를 만나기 시작한 게 정확히 2달 전이었다. 그리고 그때부터 준서는 주말에도 회사에 들러 업무를 본다며 자주 사무실을 찾았다.
준서 실장이 최근에 회사 일 얘기를 자주 했나?
글쎄요, 평소보다는. 아, 그러고 보니 여자친구분께 회사 투어를 시켜드리겠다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노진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언제?
한 3주 전쯤요?
정확히 보안팀이 이상 징후를 처음 감지한 시점이었다.
일단 내부 조사를 철저히 해. 그리고
노진은 잠시 망설이다 말했다.
윤지안, 그 여자 신상을 좀 알아봐.
네? 준서 실장 여자친구 말입니까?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김태수는 잠깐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고개를 숙였다.
알겠습니다.
혼자 남은 노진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창밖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다. 설마. 아니겠지. 하지만 30년간 사업을 해온 그의 직감은 자꾸만 불길한 쪽으로 기울었다. 그렇게 조용한 사서 윤지안을 향한 의심이 씨앗처럼 싹트기 시작했다. 사흘 후 노진의 책상 위엔 두꺼운 봉투가 놓였다.
윤지안 조사 보고서입니다.
김태수가 물러난 뒤 노진은 천천히 봉투를 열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혹시 아무것도 아닐지 모른다는 희망과 뭔가 나올 거라는 불안이 교차했다. 윤지안, 만 28세. 시립도서관 사서 5년차. 부모 이혼 후 조모 슬하에서 성장. 장학금으로 지방국립대 문헌정보학과 졸업. 평범했다. 지나치게 평범했다. 그런데 마지막 페이지가 노진의 시선을 붙잡았다. 특이사항 대상자와 준서 실장의 첫 만남 시점 10월 15일이 회사 기밀 유출 징후 발생 시점 10월 초가 근접. 대상자가 도서관 업무 외 활동으로 여러 NGO 단체와 접촉한 기록 있음. 노진은 보고서를 덮고 의자에 깊이 기댔다. 우연일까? 그는 휴대폰을 집어들었다. 준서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버지?
준서야, 지안 씨랑 어떻게 만났지?
왜요 갑자기?
목소리에 경계심이 묻어났다.
그냥 궁금해서. 아버지가 며느리 될 사람 관심 갖는 게 이상하냐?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났어요. 제가 자료 찾다가 지안이 도와줬고.
도서관? 너 언제부터 도서관을 갔니?
요즘 인문학 공부하고 있다니까요. 아버지 혹시
혹시 뭐?
지안한테 뭐 물어본 거 없으세요? 회사 일이라든지.
노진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준서가 눈치챘다.
아니, 그럴 리가. 다만 아버지 입장에선.
입장. 아버지는 지안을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어 하셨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버지가 뭘 원하시는지 알아요. 재벌가 딸 엘리트 집안. 그런데 전 지안을 사랑해요. 그 사람이 어떤 집안 출신이든 상관없어요.
준서야, 아버지 말 좀.
더 이상 얘기 안 할래요. 지안한테 상처 주는 짓만은 하지 마세요.
뚝. 전화가 끊겼다. 노진은 휴대폰을 내려다봤다. 준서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다. 사랑에 빠진 남자의 확신. 위험할 정도로 맹목적인. 30년 전의 나처럼. 노진도 한때 그랬다. 준서 어머니를 만났을 때 온 세상이 반대해도 괜찮다고 믿었다. 그리고 결혼 3년 만에 아내는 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어린 준서를 남겨두고. 그 이후 노진은 다짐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겠다고. 철저히 계산하고 검증하겠다고.
비서실장.
노진은 인터컴을 눌렀다.
네, 회장님.
윤지안. 더 깊이 파봐. 학창시절 친구들, 전 직장 동료들, SNS 기록까지 전부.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노진은 창밖을 바라봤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유리창을 타고 흐르는 빗줄기가 마치 눈물처럼 보였다. 준서야, 아버지가 틀렸기를 바란다. 하지만 30년간의 경험은 그에게 속삭이고 있었다. 의심은 항상 이유가 있다고. 일주일 후 또 다른 보고서가 도착했다. 이번엔 더 두꺼웠다. 대상자 윤지안의 대학 시절 활동 내역 환경보호단체 그린 웨이브 회원 3년, 노동권 옹호단체 함께 자원봉사 2년. 노진의 손이 멈췄다. 환경보호단체, 노동권 단체. 창룡테크는 지난해 환경단체로부터 공장 폐수 처리 문제로 고발당한 적이 있었다. 그리고 올해 초엔 하청업체 노동자 임금 체불 문제로 언론의 도마에 올랐다. 설마 복수? 황당한 생각이었지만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다. 노진은 보고서를 덮고 눈을 감았다. 아들의 웃는 얼굴이 떠올랐다. 지안을 소개하던 날 준서는 정말 행복해 보였다.
대학 졸업한 뒤로 한 번도 보지 못한 표정이었다. 내가 미쳐가는 건가? 노진은 스스로에게 물었다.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다. 그날 밤 노진은 결심했다. 직접 확인하겠다. 윤지안이 어떤 사람인지, 준서가 속고 있는 건지 아니면 자신이 미쳐가는 건지. 가명을 쓰고 그녀를 만나보기로. 어서 오세요. 시립도서관. 오후 2시. 허리를 약간 굽히고 들어선 노진을 지안이 밝게 맞았다. 노진은 오늘 평범한 노년 남성으로 변장했다. 낡은 바람막이 점퍼, 색바랜 면바지. 김태수가 준비한 가짜 신분증에는 김성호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처음 오셨어요?
네, 책을 좀 찾으려고.
노진은 일부러 목소리를 가라앉혔다.
어떤 책 찾으세요?
역사책 있나요?
역사요? 어떤 시대에 관심 있으세요?
지안의 눈빛이 반짝였다. 노진은 순간 당황했다. 책을 좋아하는 사람 특유의 순수한 열정이 보였다.
조선시대요.
조선시대 좋아하세요? 저도 요즘 조선왕조실록 다시 읽고 있는데.
지안은 서가로 노진을 안내했다. 그녀가 책을 찾는 동안 노진은 주변을 살폈다. 낡은 책상들, 오래된 형광등, 벽에는 아이들이 그린 듯한 그림들이 붙어 있었다. 책은 친구예요. 도서관을 사랑해요.
이 책 추천드려요. 읽기 쉽게 쓰여 있어서 입문하기 좋거든요.
지안이 책을 건넸다. 손톱은 짧게 깎여 있었고 손등엔 작은 상처가 있었다. 책 나르다 다친 자국 같았다.
감사합니다.
회원증 만드실래요? 무료예요.
아, 네.
신분증을 건넸다. 지안은 컴퓨터에 정보를 입력하며 미소 지었다.
김성호님 환영합니다. 2주에 5권까지 빌릴 수 있어요. 혹시 노안이시면 큰 글씨 책도 있으니까 편하게 말씀하세요.
배려가 자연스러웠다. 그날부터 노진은 매일 도서관에 갔다. 첫째 날, 노진은 구석자리에 앉아 지안을 관찰했다. 그녀는 오전 내내 책 정리를 했다. 무거운 책 더미를 옮기면서도 불평 한마디 없었다. 점심시간 지안은 도시락을 꺼냈다. 간단한 주먹밥 2개. 그녀는 하나를 랩에 싸서 가방에 넣었다.
저건 뭐지?
오후 3시 어린이 열람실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선생님, 이 책 재밌어요.
그치? 주인공이 용감하지. 다음엔 이것도 읽어볼래?
지안이 무릎을 꿇고 아이와 눈높이를 맞췄다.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손길이 부드러웠다. 아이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노진은 책 너머로 그 장면을 지켜봤다. 연기일 수도 있어. 둘째 날, 비가 왔다. 도서관 입구에 노숙인 한 명이 비를 피하고 있었다. 젖은 옷에서 냄새가 났다. 다른 직원이 쫓아내려 하자 지안이 막아섰다.
괜찮아요. 비 그칠 때까지만요.
하지만 규정상.
제가 책임질게요.
지안은 그 남자에게 따뜻한 커피와 어제 가방에 넣어뒀던 김밥을 건넸다.
드세요. 많이 춥죠? 비 그치면 복지관 쪽으로 가세요. 거기 따뜻해요.
노숙인이 떨리는 손으로 김밥을 받았다. 눈가가 붉어졌다.
고맙습니다.
천천히 드세요.
지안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자리로 돌아왔다. 노진은 그 모습을 보며 가슴 한구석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다. 아니야. 이것도 계산일 수 있어. 좋은 사람처럼 보이려고. 하지만 그 생각이 점점 힘을 잃어갔다. 셋째 날.
김 선생님 요즘 책을 잘 못 읽으시는 것 같아요.
지안이 노진의 자리로 다가왔다. 노진은 깜짝 놀라 책을 덮었다.
네?
어제도 그제도 같은 페이지만 보고 계셨어요. 20페이지요.
노진은 등골이 서늘해졌다. 자신이 관찰당하고 있었다니.
아, 그게 내용이 어려워서.
아니에요.
지안이 의자를 끌어앉으며 조용히 말했다.
선생님 책을 보시는 게 아니라 사람을 보고 계셨어요.
순간 노진의 심장이 멈췄다.
저를요?
지안의 목소리는 날카롭지 않았다. 오히려 걱정스러웠다.
혹시 힘든 일 있으세요? 가족분과 사이가 안 좋으신가 봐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책 고르실 때 자꾸 아버지와 아들 관계 나오는 소설만 집으셨잖아요. 아버지, 아들의 강 한 사람.
노진은 말문이 막혔다. 자신도 모르게 그런 책들만 골랐던 걸까?
힘들 땐 책보다 사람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혼자 안고 가시면 너무 무거워요.
지안의 눈빛이 진심으로 걱정스러워 보였다.
괜찮으시면 차 한잔 하실래요? 근처에 좋은 찻집 알아요.
찻집은 조용했다. 지안은 따뜻한 유자차를 주문했다.
전 아버지가 안 계세요.
지안이 먼저 말을 꺼냈다.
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하셨거든요. 아버지는 재혼하셔서 새 가정을 꾸리셨고 전 할머니 손에 자랐어요.
그래서
그래서 아버지랑 아들 얘기 나오는 책을 많이 읽었어요.
궁금했거든요. 아버지가 있다는 게 어떤 건지.
지안이 찻잔을 두 손으로 감쌌다.
근데 알았어요. 아버지가 있어도 마음이 안 닿으면 그게 더 외로울 수 있다는 거요.
노진의 손이 떨렸다.
선생님, 혹시 아드님과 사이가 안 좋으세요?
어떻게?
표정이요. 아이들한테 책 읽어줄 때 부모님들 표정을 많이 봤거든요. 사랑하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 선생님도 그런 얼굴이세요.
노진은 고개를 숙였다.
제가 아들을 지키려고 하는 건지 제 자존심을 지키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처음으로 진심이 흘러나왔다.
둘 다일 수도 있어요.
지안이 조용히 웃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선생님이 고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진짜 나쁜 아버지는 고민조차 안 하거든요.
노진은 눈을 감았다. 이 여자가 준서를 속이고 있을까? 그 의심이 이상하게도 점점 부끄러워지기 시작했다. 넷째 날, 노진은 도서관에 가지 않았다. 회장실 창가에 서서 하루 종일 바깥만 내다봤다. 회의도 결재도 모두 미뤘다. 지안의 목소리가 자꾸 맴돌았다.
진짜 나쁜 아버지는 고민조차 안 하거든요.
휴대폰이 울렸다. 김태수였다.
회장님, 추가 보고서 올라왔습니다.
가져와.
책상 위에 놓인 서류. 윤지안, 최근 6개월 통신 기록 분석 결과. 노진은 첫 줄을 읽다가 서류를 덮어버렸다.
이게 뭐 하는 짓인가? 남의 통화 기록을 뒤지고 과거를 파헤치고 아들이 사랑하는 여자를.
회사 뒤편 소각장. 노진은 지안에 대한 모든 조사 보고서를 소각로에 집어넣었다. 불길이 타오르며 종이들을 집어삼켰다.
회장님, 왜 그러십니까?
김태수가 급하게 달려왔다.
그만해. 더 이상 윤지아는 조사하지 마.
하지만 회사 기밀 유출건은
내부 조사팀에 맡겨.
노진은 쓴웃음을 지었다.
내가 아들한테 뭘 물려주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군.
다섯째 날.
노진은 다시 도서관으로 갔다.
이번에는 가짜 신분증도 변장도 하지 않았다. 평소 입던 정장 차림 그대로.
어서 오세요.
지안이 인사했다가 노진의 얼굴을 보고 놀랐다.
김 선생님.
아니, 박노진입니다. 창룡테크 회장.
지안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손이 떨렸다.
준서 씨. 아버님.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좁은 휴게실. 지안이 물을 따라 노진 앞에 놓았다.
죄송합니다.
가짜 이름을 쓰고 당신을 관찰한 것.
왜 그러신 겁니까?
당신을 의심했습니다.
노진은 솔직하게 말했다.
준서가 당신을 만난 시점과 회사 문제가 생긴 시점이 겹쳤어요. 그리고 당신의 과거 활동 기록들.
조사 하셨군요. 지안의 목소리가 차갑게 식었다. 제가 준서 씨한테 접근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노진은 고개를 저었다.
당신은 그냥 좋은 사람이더군요. 처음엔 의심했지만 사흘 동안 보면서 알았어요. 아이들한테 책 읽어줄 때, 노숙인한테 밥을 건넬 때, 외로운 노인한테 차를 권할 때, 그런 건 연기할 수 없어요.
지안의 눈가가 붉어졌다.
그런데 왜 오셨어요?
허락을 구하러 왔습니다.
허락이요?
제 아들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아요. 하지만 확신이 서지 않는 건 당신 때문이 아니라 저 때문이더군요.
노진의 목소리가 떨렸다.
저는 좋은 아버지가 아니었어요. 준서한테 사랑한다고 말해본 적도 없고, 그런 제가 무슨 자격으로 아들의 행복을 판단합니까?
회장님.
당신한테 부탁합니다. 준서를 부탁합니다.
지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준서 씨에게는 말씀 안 드릴게요. 하지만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뭔가요?
준서 씨한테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세요. 딱 한 번만이라도.
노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저녁.
무슨 일이세요?
노진은 준서를 회사로 불렀다.
앉아라.
노진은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준서야. 지안 씨. 좋은 사람이더구나.
네?
아버지가 며칠 전에 도서관에 갔었어. 가짜 이름으로.
뭐라고요?
준서가 벌떡 일어섰다.
미안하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믿지 못해서.
노진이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이제 알겠다. 지안 씨는 정말 따뜻한 사람이야. 결혼해라. 아버지가 축복한다.
아버지.
그리고 미안하다. 좋은 아버지 못 돼서.
노진은 처음으로 아들을 똑바로 쳐다봤다.
사랑한다, 준서야.
준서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아버지에게 다가가 껴안았다. 노진도 서툴게 하지만 꽉 아들을 안았다. 30년 만의 포옹이었다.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다. 길고 추웠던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오고 있었다.